상추가 그냥 샐러드용 채소라고 생각하시나요? 사실 상추에는 깜짝 놀랄 만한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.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알려드릴게요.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건강이 찾아옵니다. 상추는 그냥 초록 채소가 아닙니다. 상추 속에는 락투카리움이라는 천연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. 이 성분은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숙면을 돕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과학적으로 밝혀졌습니다. 미국 농업연구소에 따르면 락투카리움은 신경을 안정시켜 긴장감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해요. 그래서 불면증으로 고생 중이라면 자기 전 상추를 평소보다 조금 더 섭취해보세요. 뿐만 아니라 상추에는 베타카로틴과 비타민씨가 풍부해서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이 됩니다. 일본의 한 연구에서는 상추가 체내 염증을 줄이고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준다고 발표했어요. 마지막으로 상추를 꾸준히 섭취하면 소화 건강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풍부한 식이섬유 덕분에 장운동이 활발해져 소화 문제가 개선될 수 있답니다. 상추 한 장도 그냥 넘기지 마세요. 건강한 삶으로 가는 첫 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.